안녕하세요. 저는 위츠커고요. 제 첫 한국어 비디오는 어떤 내용인지 고민했는데, 근데 이 비디오는 영어도 없고 그래서 오늘은 그냥 저한테 뭐 자기소개서 같은 비디오 찍으, 찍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. Frequently asked questions, Q and A 뭐 이런 비디오. 첫 질문, 이름. 제 이름은 위츠커고요. 뜻은 숲. 제가 딱 시골 사람이라서 그래서 이런 뜻은 진짜 좋아요, 사실. 근데 부모님은 뽑은 이유는 제가 제 할아버지와 이름이 비슷해서 그래서 이 이름 뽑았어요. 나이 스물여덟 살. 나이 먹으면서 한국 나이 도 싫어졌어요. <laughs> 뭐 그건 나이 먹기 싫죠. 사람이 다 그렇죠? 어디서 왔어요? 네덜란드에서 왔어요. 제가 딱 시골 사람이야. 시골 여자. 우리 마을? 마을도 아니고 또 작은 마을. 마, 마을보다도 작은 장소? 사람보다 서로 많은데 그 정도. 어떻게 한국 왔어요? 제가 학생으로 왔어요. 근데 이제 학생이 아니에요. 이제 취준생이에요. <laughs> 우리 모두 다 파이팅! 아, <laughs> 빨리 취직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. 첫가락 잘 쓸 수 있냐? 매운 거 잘 먹나? 한국 음식 자, 입이 잘 맞나? 쓸 수 있고 맵지 않고 입이 잘 맞다. 진짜 제가 한국, 한국 음식 엄청 좋아해요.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요즘 물냉, 김치찌개, 파전, 음, 순대, 이건 꼭 떡볶이? 그건 떡볶이 너무 좋아요. 한국어 어떻게 배웠어? 어렵지 않아. <laughs> 아니, 어렵죠. 어렵죠. 제가 네덜란드에서 한국학과 전공하고 교환학생 왔을 때 어학당 다녀왔고, 그리고 여기 살면서 한국 사람과 대화 많이 하고, 그리고 공부. 공부 열심히 했는데 공부 열심히 하면 뭐 다 할 수 있죠. 왜 네덜란드로 가지 않아? 이런 질문. 제일 싫어하는 질-, 질문. 뭐 사회복지도 좋아하고 자유나라가 있는데 왜 한국에서 살고 싶냐? 그냥 한국에 마음에 들어서 들어가고 싶지 않아.
네. 또 다른 질문 있으면 여기 뭐가 그랬지? 한국말로? Comments 쓰면 내가 답장할 수 있어요. 네. 아, 다음 영상은 영어로 만들려고 했는데, 근데 다음 주 다시 새로운 한국어 비디오 나올 거예요. 그래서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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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ubscribe. See ya. Bye.